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혼다코리아 모터사이클 사업부 기획팀에서 상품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지비 삼오공의 첫 걸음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예, 인사말을 이만하고 상품 설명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국내에서는 이제 유유자적한 라이딩을 지향하는 라이더들을 대상으로 이제 레브를 시리즈가 국내에서 큰 인기, 인기를 얻은 바가 있습니다. 이에 좀 더 폭넓은 모터사이클 라인업을 고객분들에게 제공하는 것을 통해서 좀 더 기분, 좀 더 이제 모터사이클 본래의 매력을 고객분들께서 많이 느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높은 품질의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기분 좋은 구동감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진 지비 삼오공 이 시리즈를 국내 시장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상품 설명은 이제 화면과 같은 순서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로 모델에 대해 간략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비 삼오공 시리즈는 일상과 휴일을 함께하는 더 혼다 베이직 로드스터로 지난해 시월에 지비 삼오공 C가 발매된 이후 네, 약 일 년 만에 지비 삼오공과 지비 삼오공 S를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 네 가지로는 네, 라이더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차체, 유유자적한 라이딩, 묵직하면서도 균형 잡힌 디자인, 그리고 구동감을 즐길 수 있는 엔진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혼다의 기본이자 클래식 감성을 담은 이제 지비 삼오공 시리즈는 오늘로서 각 트림별 이제 특색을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판매 중인 지비 삼오공 C는 Authentic 클래식 로드스터로 다양한 크롬 파츠와 네, 캡톤 스타일의 머플러 등 클래식한 파츠를 통해 네, 클래식한 감성을 극대화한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비 삼오공은 balanced 로드스터로 고급감을 살리면서도 균형감 있는 디자인을 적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비 삼오공 S는 스포티 모던 로드스터로 지비 삼오공 시리즈의 클래식한 매력, 클래식한 매력에 이제 스포티한 감성을 더한 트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각 모델별 주요 특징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자인입니다. 예, 지비 삼오공 시리즈는 라이더가 탑승했을 때 이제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차체와 이루어 이제 차체와 이루는 안정적인 실루엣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 연료 탱크에서 테일 라이트로 이어지는 수평선과 라이더가 탑승을 했을 때 이제 실루엣이 삼각형을 이루면서 외관적으로도 기능적으로도 이제 안정적인 라이딩 포지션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입체적인 바디 디자인을 통해서 클래식한 감성과 현대적인 세련미 모두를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지비 삼오공의 스타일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밸런스 지비, 지비 삼오공입니다. 고급스러운 철제 이제 전후 펜더와 사이드 커버를 적용했으며 라이더로부터 이제 핸들을 가깝게 해서 포지션을 좀 더 여유롭게 설정했습니다. 또한 프론트에는 십구 인치, 리어에는 십팔 인치 휠 채용을 통해, 통해서 이제 쾌적한 주행을 구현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지비 삼오공 S의 스타일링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포티 지비입니다. 이제 역동적인 주행을 위해 차체 설계를 적용했으며 라이더로부터 핸들을 멀리, 그 다음에 메인 스텝을 후방에 배치해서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구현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매트 스타일링입니다. 이제 여기서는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제 매트 블랙 머플러의 적용을 통해서 현대적인 감각을 끌어올린 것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로 날렵한 형태의 사이드 커버와 그 다음에 가볍고 콤-, 콤팩트한 포지션 램프, 그 다음에 포크 도치의 기본 채용, 그 다음에 전후 숏펜더 채용 등을 통해서 스포티한 지비 삼오공 시리즈의 네, 스타일링을 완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비 삼오공 C의 스타일을 이제 비교를 위해서 간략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클래식 지비입니다. 네, 입체감을 살린 클래식 바디 디자인과 여유로운 라이딩 포지션, 네, 전륜 십구 인치, 후륜 십팔 인치 휠을 채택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크롬 스타일링입니다. 이제 크롬 라운드 헤드라이트와 윙커와 이제 수평적 구조의 캡톤 스타일 머플러를 적용해서 프리미엄 네이키드 모터사이클로서의 이제 아이코닉한 존재감을 확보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탱크 패드를 기본으로 부착해서 네, 입체감이 돋보이는 고급스러운 연료 탱크, 그 다음에 시소 타입의 시프트 페달 등 디테일까지 클래식한 지비 시리즈의 품격을 완성을 했습니다. 네, 이어서 액세서리입니다. 이제 장표에서 보실 수 있듯이 트림별로 차이는 있지만 이제 그립 히터와 knuckle guard, windscreen, 헤드라이트 카울, saddlebag 등 총 열여덟 종의 순정 액세서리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지비 삼오공 시리즈의 고객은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과 용도에 맞춰서 액세서리를 구입하고 지비 삼오공을 꾸미는 것을 통해서 이제 이동수단만이 아닌 이제 개성을 한층 더 표현할 수 있는 수단으로 또 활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입니다. 이제 모터사이클 본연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삼백사십팔 씨씨 이제 수랭 단기통 엔진을 채용했습니다. 또한 지비 삼오공 시리즈의 상징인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제 수직으로 설계된 엔진은 이제 여백 설계를 적용해서 공간감을 확보를 했고요. 이를 통해 지비 삼오공 시리즈만의 절제된 구동감을 시각적으로 표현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비 삼오공 시리즈만이 갖춘 절제된 거동감의 구현입니다. 이제 정제된 거동감을 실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메인 샤프트의 동축 밸런서 탑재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피스톤 왕복 운동에 의한 진동을 억제하기 위해서 크랭크 샤프트의 일자 밸런서를 탑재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이 경우 밸런스, 이 경우에는 이제 밸런스의 작동에 의한 불쾌한 진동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불쾌한 진동을 없애기 위해서 메인 샤프트 축에도 동축 밸런서를 탑재해서 피스톤의 왕복에서 발생하는 진동과 이제 일 차 밸런서 작동에 의한 불쾌한 변동을 모두 제거해서 이제 기분 좋은 구동감만을 남긴 정제된 구동감을 실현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머플러입니다. 지비 삼오공 시리즈는 이제, 이제 크롬 디자인으로 마무리한 머플러를 탑재해서 고급감을 연출한 것이 특징이며, 지비 삼오공 에스는 아무래도 스포티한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위해서 뱅크각을 확보한 넷블럭 머플러를 적용해서 이제 보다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실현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어시스트 슬리퍼 클러치입니다. 이는 다른 혼다 대형 모델에서 많이 채용하고 있는 기능인데요. 어시스트 기능은 가속 시 이제 동력 전달 효율을 더 높여서 더 쾌적한 주행 감각을 제공하고 있고요. 네, 슬리퍼 기능은 엔진 브레이크로 인한 뒷바퀴 잠김 현상을 완화해서 네, 코너 진입 시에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장시간 주행 시에도 손목에 부담이 덜하고 네, 부드러운 코너 주행이 가능한 것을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치에스디씨를 탑재했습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앞바퀴와 뒷바퀴의 속도 차이를 감지해서 뒷바퀴에 미끄러지는 역할을 억제하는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라이더는 비에 젖은 도로 등 이제 미끄러지기 쉬운 노면 등 이제 다양한 상황에서도 보다 안심하고 주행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어서 라이딩 포지션입니다. 앞서 간략히 설명드렸다시피 지비 삼오공 시리즈는 도심 주행에서도 안전하고 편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핸들을 라이더와 조금 가깝게 배치를 하고 이제 상체가 자연스럽게 세워지는 포지션을 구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지비 삼오공 에스는 스포티한 주행 감각의 실현을 위해서 핸들을 이제 조금 더 멀리 두고 메인 스텝을 뒤로 배치를 해서 그다음 깊은 뱅크각을 확보한 역동적인 포지션을 구현한 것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프레임입니다. 프레임은 semi double cradle 프레임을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위, 엔진의 위치를 낮게 해서 엔진 행거와 이제 엔진의 위치를 헤드 파이프로부터 멀리 함으로써 무게중심을 낮게 두고 이를 통해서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구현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서스펜션입니다. Front에는 사십일 밀리미터의 inner pipe와 백이십 밀리미터의 스트로크를 확보하여 노면으로 오는, 노면으로부터 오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완화시키며, rear에는 응답성이 뛰어난 rear 쿠션을 채용을 해서 쾌적한 승차감을 완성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서 브레이크입니다. Front에는 삼백십 밀리미터, rear에는 이백사십 밀리미터의 대구경 브레이크에 긴 수명의 마찰재를 적용한 브레이크 패드, 고항성 캘리퍼, 파, caliper body, two 채널 에이비에스의 적용을 통해서 안정감 있는 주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타이어와 휠입니다. 지비 삼오공은 front에는 십구 인치, rear에는 십팔 인치 사이즈의 스포크 휠을 채용해서 쾌적한 주행 감각을 실현했습니다. 이와 달리 지비 삼오공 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rear에 십칠 인치 사이즈의 휠을, 휠을 채용해서 지비 삼오공보다 이제 좀 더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실현했으며, 그 다음에 rear 같은 경우에도 wide 타이어를 채용을 해서 시각적으로 보았을 때도 아, 스포티한 이제 감각을 구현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연료탱크입니다. 주말 장거리 주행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십오 리터 수준의 용량을 확보한 탱크를 통해 한 번의 주유로 약 칠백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또한 라이더에 가까워질수록 폭이 좁아지는 입체적 디자인을 적용해 라이더가 탑승 시에 좀 더 다리 포지션을 여유롭게 조정할 수 있는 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지비 삼오공 시리즈는 클래식한 감성에 이제 현대적 기능이 더해진 모든 등화기에 엘이디 라이트를 적용을 했습니다. 시리즈별 차이점으로는 지비 삼오공은 이제 전방, 후방에 모두 원형 라이트를 통해서 클래식한 감성을 극대화했지만, 이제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지비 삼오공 에스 같은 경우는 후방에 이제 컴팩트한 포지션 램프를 채용을 해서 좀 더 외관적으로 보았을 때 스포티한 이미지를 구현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터기입니다. 네, 이 실물로는 지금 잘 보기 어려운데 화면에서 보실 수 있, 있듯이 이제 클래식한 감성을 살린 미터는 이제 아날로그식 속도계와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어서 직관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는지 주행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경고등을 우측에 별도로 배치, 영역에 배치해서 다양한 정보를 헷갈리지 않고 명확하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국내에 출시되는 컬러 정보입니다. 지비 삼오공 시리즈의 국내 출시 컬러는 총 세 색상으로 Pearl Hawkeye Blue, Classic White, Matte Black 세 색상입니다. 이제 Pearl Hawkeye Blue가 이 앞에서 보실 수 있는 모터사이클인데요. Pearl Hawkeye Blue는 깊이감 있는 blue 색상을 적용해서 이제 지비 삼오공만의 이제 고급감을 표현한 색깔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클래식한 느낌을 이제 끌어올린 Standard 컬러 White와 Matte Black 컬러는 이제 이거를 도입하는 것을 통해서 고객분들에게 좀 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와 함께 어떤 시대에도 변치 않는 클래식한 감성을 보여주는 네, 클래식한 화이트, 그리고 모던하고 세련된 컬러의 matte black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라이더의 취향을 만족시키고자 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지비 삼오공 에스의 컬러는 heavy gray metallic 단일 색상으로 발매가 됩니다. 지비 삼오공의 스포티한 정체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날렵하고 스포티한 감성을 지닌 그레이 컬러를 채용했습니다. 특히 연료 탱크와 이제 시트에 적용된 레-, red stitch line은 지비 삼오공 에스가 가질 수 있는 유니크한 감각을 표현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지비 삼오공 씨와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식을 기점으로 예, 새로운 컬러를 발매를 하게 되었는데, 신규 컬러는 matte sandstone beige와 matte black silver 두 가지 색상입니다. 먼저 matte sandstone beige는 이름 그대로 따뜻하고 부드러운 베이지 계열의 색상입니다. 무광으로 마감한 덕분에 빛 반사가 적고 좀 더 차분한 느낌이 강조가 되는 색상입니다. 그 다음에 빈티지 밀리터리 키워드가 가장 잘 어울리고요. 네, 브라운 가죽 시트와 조화를 이루어 좀 더 클래식한 매력을 한층 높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Matte black silver 역시도 이제 무광 마감으로 절제된 느낌을 구현했습니다. 지비 삼오공 씨의 크롬 스타일링과 이제 어우러져서 현대적이면서도 이제 모던하고 이제 클래식한 감성을 극대화한 모델의 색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스펙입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엔진을 이제 통용하고 있는 만큼 스펙으로는 동등한 부분이 많습니다. 다만 순정 옵션의 차이에 따라서 이제 차체 크기와 무게 같은 부분에서 일부 차이가 존재하고 있으며, 지비 삼오공 에스의 경우 와이드 타이어와 이제 작은 리어 휠을 채용하고 시소식 페달을 채용하지 않은 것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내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는 이제 user sales point 세 가지 말씀을 드리며 이제 금일 상품 소개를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동 그 이상의 가치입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서 삶의 영역을 확장하는 이제 클래식 네이키드 모터사이클도 다양한 순정 액세서리 장착을 통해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언제나 안심할 수 있는 모터사이클입니다. 여유로운 동력 성능과 그다음에 가벼운 공차 중량, 그다음에 낮은 시트고 각종 안전기능 탑재 등을 통해서 처음 step up을 고려하는, 고려하는 고객에게 있어서도 부담 없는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합리적인 클래식 모터사이클입니다. 오십 킬로미터 수준의 뛰어난 연비로 구입 후에도 경제적이며 저희 신차 구입 후 이 년 이내 신차 보증 등 구매 후에도 합리, 합리적인 모터사이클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앞서 말씀드린 유에스피에 따른 모델별 이제 타겟 고객을 상정하고 있는데요. 네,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지비 삼오공 C형 같은 경우는 여유롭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과 이제 편안한 라이딩 포지션을 갖춘 차종으로 이제 슈퍼커브와 혼다 스몰폰에서의 step-up 고객과 이제 입문 고객에게 이상적인 선택지로서 선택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지비 삼오공 에스, 지비 삼오공은 이제 도심 주행과 구외 투어링을 모두 아우르는 뛰어난 범용성을 갖추고 있으며, 예, 클래식한 감성과 스포티한 라이딩 경험을 모두 원하는 고객을 위해 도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비 삼오공 에스는 스포티한 디자인과 민첩한 주행 특성을 갖춘 만큼 이제 보다 역동적인 주행을 원하는 고객들을 위해 도, 도입을 했습니다. 이제 step-up 고객뿐만이 아니라 리터, 그 다음에 리턴, 그리고 추후 리터급 모터사이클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브릿지 고객에게 좋은 선택지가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지비 삼오공 시리즈는 입문부터 step-up, bridge 고객까지 폭넓게 아우르며 고객 연저, 고객 여정의 전반을 이제 커버하는 라인업으로 자기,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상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